이미 2012년부터 사내에 뒹굴뒹굴 방을 만들어 낮잠도 자라고 불까지 꺼주고 속닥속닥 방에서 마음껏 수다도 떨게 만들어 줬습니다. 이처럼 진작에 공유 좌석제를 도입하여 스마트 워크 환경을 구현함에 따라 자기의 책상이 없어진 직원들에게 소속감을 부여하기 위해 술병 및 스타워즈 광선검 등 본인의 캐릭터물을 보관하는 선반과 큼지막한 사물함도 준비했습니다.
관포지교란라는 말은 끈끈한 우정의 대명사가 아니라 사람의 자질을 알아보는 포숙의 혜안과 양보가 핵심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주인을 잘못 만나면 천리마도 밭을 갑니다. 그러므로 경영자가 먼저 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기가 호황일 때 과도한 성과급 및 무분별한 투자 등으로 돈잔치를 벌이고 정작 불황 때 매출 부진으로 자금 부족에 시달리기보다는 경기가 호황일 때 오히려 허리띠를 졸라매고 잉여금을 잘 관리한 후 불황기에 값싸게 매물로 나온 좋은 기업의 인수는 물론 직원들에게 남들은 못 받는 성과급 지급과 해외 연수까지 보내준다면 계속 기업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역발상 경영은 당시 판교 테크노밸리의 팹리스 기업 네다섯 곳을 살펴보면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대표적으로 팹리스 비즈니스가 어려웠던 당시 넥스트칩의 경우에는 잉여자금 관리를 잘해서 불황기에 살아남아 지금은 주력 제품인 고화질 영상처리 반도체 및 시스템 반도체로 자율주행 관련 반도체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WE WORK FOR YOUR dream. 이 뜻은 성공하는 기업가는 고객이 바라는 바를 치밀하게 조사해서 바람직한 사업 계획을 세우고 사업 목표를 향하여 끈질기게 어려움을 뚫고 나가는 사람입니다.